어떠셨어요?
어가 어가.
어떠셨어요?
아, 마리수는 되는데 사이즈가 사이즈가 작아가지고.
어, 모자에 먹물이 많은데? <gasps> 우와, 많이 잡으셨네.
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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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져가.
어, 고맙습니다. 우와, 한 몇 마리 잡으신 거예요?
오늘 마리수 안 셌어. 피곤해가지고.
자, 고생했습니다. 조심히 가시다.
맞아.
피곤할 만큼 마리수가 많았단 말이에요? 어?
작 작아. 요만 요만한 것들이 너무 많아가지고.
네. 아, 오늘 환경은 좀 어떠셨어요?
좋았어. 그 환경은 좋았어. 환경은 좋았고 마리수도 꽤 됐는데 이제 사이즈가 문제였어.
그래요.
사이즈.
아,
아,
와, 많이 잡으셨네. 아우, 그래도 이 앞전에 저희 콧물 잡은 거에 비하면 뭐 이거야 뭐.
크다는 거예요, 그러면?
아, 괜찮죠. 몇 수 하신 거예요?
아 몰라. 우리 그리고 어, 세, 세는, 세는 거에 의미가 없으니까.
너무 많아서 안 세신 거죠? 와.
그 이틀 전에도 낚시를 갔다 와가지고 너무 피곤한 상태에서 마리수가 의미가 없어.
그렇죠.
그냥 줄기도 않는데
음. 그 한치 낚시 지금 앞으로 좀 패턴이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?
오늘 토요일이라 애들이 너무 많이 떠가지고 어, 좀 같이 개체수가 좀 작고 그래가지고 입질이 좀 예민했는데 하여튼 개체수는 많이 들어와 있어요.
네네. 아, 네네.
예, 그래서 뭐 좀 자기가 좀 열심히 하면은 어, 마리수는 할 수 있고 이제 사이즈는 복불복이고, 예.
음, 네네. 복불 보이고. 음, 마리수는 이제 실력 차인데 그래도 마리수는 좀 많이 나오고, 그죠?
마리수는 뭐 좀 열심히 하면 한 백수는 그냥 쉽게 하는 것 같아요. 예. 저도 뭐 대충 뭐 박사님도 그렇고 대충 한 백수 가까이는 저기 했을 것 같아요.
음, 아, 고생하셨습니다.
예. 예.
<laughs> 지금 이틀 연속 하신 거죠?
<laughs>
거의.
그렇죠. 예.
<laughs>
아, 이제 힘드네, 힘들어. 집, 집, 아, 집, 집중력이 떨어져가지고, 어, 하긴 하는데, 그래도 적당히.
힘들죠. 하루만 해도 힘든데. 그러니까요. 예.
너무 과하면,
이틀 전에 백삼십 마리 낚으셨잖아요. 그러니까 몸이 힘들지.
예, 그러니까, 그때는 뭐 중포가 좀 많았는데, 오늘은 완전히 소포들이,
네네. 음, 아무튼 고생하셨습니다.
그래서 선생님이 오셔가지고, 좀 하네요.
네.
그러는 거라. 그래서 내가 좀 칩니다.
<laughs>
그랬지. <laughs>
아, 고생하셨습니다. <laughs>
십칠 번 사장님.